안녕하세요. 삼육서울병원 안과에서 녹내장과 백내장 진료를 맡고 있는 이재연 과장입니다. 오늘 저는 안과의 여러 질환 중 녹내장에 대해서 여러분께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녹내장이란 시신경이 손상되면서 점차 시야가 좁아지는 병을 말합니다. 안쪽 사진을 보시면 동그란 것이 시신경이고 가운데 하얀 부분은 시신경이 없는 부분이고 이 부분이 전체 시신경에서 차지하는 비율을 시신경 유두 함몰비라고 합니다. 건강한 시신경은 오렌지색을 띠고 이 시신경 유두 함몰비가 작지만 녹내장이 있는 시신경은 창백하고 시신경 유두 함몰비가 커져 있게 됩니다. 시야 검사는 반짝이는 게 보일 때마다 누르는 검사로 안과에서 해보신 분들이 계실 겁니다. 녹내장이 없는 분은 시야에 가리는 부분이 없기 때문에 전반적으로 하얗게 나오게 되지만 진행된 녹내장에서는 시야 감소가 일어나 검게 가린 모습을 보이게 됩니다. 녹내장과 백내장을 헷갈리시는 경우가 많은데요. 백내장은 대부분 노화와 함께 진행되는 질환입니다. 카메라로 치면 렌즈 역할을 하는 수정체에 혼탁이 생기면서 시야가 뿌옇게 흐려지는 질환입니다. 그래서 뿌옇게 된 수정체를 제거하고 인공수정체를 삽입하여 수술로 고칠 수 있는 질환입니다. 그러나 녹내장은 백내장처럼 수술로 완치되는 질환은 아닙니다. 녹내장의 원인을 알아보면 녹내장은 시신경이 버티기 어려운 높은 안압 때문에 생기는 경우가 많고 눈의 혈액순환이 충분하지 못한 경우에도 생길 수 있습니다. 여러분이 안과에 진료를 받으러 오시면 눈에 바람 나오는 기계와 세극등 현미경을 보면서 눈에 약을 넣고 안압을 재게 됩니다. 정상 안압은 십에서 이십 밀리미터 머큐리라고 알려져 있지만 사람마다 상대적으로 시신경이 버틸 수 있는 안압은 다릅니다. 시신경이 튼튼한 사람은 안압이 이십오라고 해도 녹내장이 생기지 않을 수 있고 시신경이 약한 사람은 안압이 십오라고 해도 녹내장이 생길 수 있습니다. 실제로 안압이 높아야만 녹내장이고 안압이 정상이면 괜찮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한국에서 가장 흔한 녹내장은 정상 안압 녹내장으로 안압이 이십 이하여도 녹내장이 있는 경우가 가장 많습니다. 정상 안압 녹내장은 진행되어 시야 감소가 생기기 전에는 본인이 느낄 수 있는 증상이 없기 때문에 검진을 통해 발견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녹내장 중에 증상이 있는 경우도 있습니다.
폐쇄각 녹내장의 경우에는 눈 속을 흐르는 물이 지나는 길이 막히면서 안압이 오르고 눈이 충혈되고 뿌옇게 보이고 눈과 머리가 심하게 아프고 오심구토가 있을 수 있습니다. 이러한 경우에는 병원에 빨리 내원하셔서 치료를 받으셔야 합니다. 녹내장의 위험군으로는 녹내장 가족력이 있는 경우, 당뇨, 고혈압, 심혈관 질환, 수면 무호흡증, 편두통이 있는 경우, 근시가 있는 경우, 안압이 높은 경우, 녹내장이 의심되는 시신경 모양이 있는 경우 등이며, 이 경우에는 증상이 없더라도 검진을 꼭 받으시는 것이 좋습니다. 고도 근시로 라식 라섹 수술을 하신 경우에는 각막 두께의 변화로 안압이 낮게 측정될 수 있으나 근시로 인한 시신경 변화는 라식 라섹 수술 후에도 있기 때문에 안과 검진을 꼭 받으시는 것이 좋습니다. 녹내장의 치료 중 가장 중요한 것은 안압을 낮추는 것입니다. 안압이 정상이더라도 시신경이 약한 사람에게는 안압을 더 낮추는 것이 시신경 보호 효과가 있다고 되어 있기 때문에 안압을 낮추는 치료를 합니다. 안약만으로 조절이 되지 않을 경우에는 안압을 떨어뜨리기 위해 녹내장 수술을 고려할 수 있지만 수술로 녹내장이 완치되는 것은 아닙니다. 녹내장은 앞에서 말씀드린 대로 초기에는 느낄 수 있는 증상이 없기 때문에 사십 세 이상에서는 정기적으로 안과 검진을 받으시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녹내장이 있는 경우에는 항산화 효과가 있는 야채와 과일 등을 많이 섭취하시고 규칙적으로 수면하고 금연하고 물구나무 서기와 누워서 역기 들기, 무거운 것 들기 등 안압을 올릴 수 있는 행동은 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지금까지 녹내장에 대해 간략히 알려드렸는데요. 코로나로 인해 병원에 가기가 꺼려지실 수 있는 시기이지만 우리 몸에서 중요한 부분인 안과 검진은 꼭 챙겨주시기 바랍니다. 녹내장 치료를 받고 계신 분들도 정기 검진과 약을 꾸준히 사용하셔서 건강한 눈을 유지하시기 바랍니다. 녹내장과 백내장 등 안과 질환에 대해 더 궁금하신 점이나 치료가 필요하신 분은 삼육서울병원 안과를 찾아주시면 자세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